네, 그렇죠. 그러니까 지금 사실은 이제 부산 의전원 한 곳이 아니고 또 서울 의전원도 지금 문제가 되고 있잖아요.
예.
그러면 두 곳의 입학 서류와 관련돼서 동양대 표창장 위조된 거랄지, 그다음에 이거 자체 이제 허위라는 걸 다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. 그다음에 특히 이제 인턴십 과정에 있어서도 이걸 정경심 교수나 조 전 장관이 일방적으로 한 게 아니고 다 조민 씨하고 같이 어떻게 보면 협의했다고 할까? 그렇기 때문에 공모관계는 굉장히 있다고 보는 것 같고요. 그래서
그러니까 업무 방해로 혐의를 적용했기 때문에 그 위조한 문서를 행사한 조민 씨에게도 혐의가 중하다 이렇게 판단했다는 거잖아요.
그렇죠. 그러니까 위조에도 뭐 상당히 관여를 했고 그걸 가지고 자신이 입학하기 위해서 이제 원서를 낸 거잖아요.
예. 예.
이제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아버지 어머니는 인턴십이랄지 여러 가지 해주는데 준비 역할을 한 것이고 그걸 모아서 제출한 것은 사실 조민 씨거든요. 그래서 이거 자체를 가담이 경매하거나 뭐 단순 수혜자가 아니고 이제 주도적으로 했다 이렇게 보는 거고요. 그다음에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일반적으로 기소를 안 하려고 하면 죄는 인정되는데 죄는 지금 뭐 검찰이 인정된다고 보는 거 아닙니까? 그러면 이제 기소하지 않는 방법은 기소유예 하나 있어요. 근데 기소유예라는 것은 진지한 반성을 전제로 하는 거고, 그다음에 범죄 혐의 자체가 이렇게 중하지 않는 걸 전제로 하는 것인데 지금 뭐 조사받을 때 범죄 혐의를 또 부인했다고 하고요.
예.
그다음에 여러 가지 내용을 보면 이게 단순히 어떤 뭐 한 번 행사한 게 아니고 굉장히 중요하고 범죄의 중대성이 있는 그런 행위를 한 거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아마 검찰도 처음에 이제 여론도 시하고 고민을 많이 했을 거예요.
예.
그렇지만 이 정도의 주도적 역할을 했다고 한다면 이건 기소유예하는 게 맞지 않다.
예.
더군다나 인정도 하지 않고 반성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아마 기소를 한 걸로 보입니다.
예.